bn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안뉴스와 김진환 변호사가 함께하는 개인정보 지키다 진행의 이소미 기자입니다. 기업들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 수단으로 이 광고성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흔히 스팸이라고 하면 광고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떠오르실 겁니다. 그런데 기업 입장에서 이 광고성 정보를 제공할 때 꼭 지켜야 할 내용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확실한 가이드라인 제시해 주실 법률사무소 웨일앤썬과 주식회사 지키다 대표이신 김진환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날이 더운데 변호사님 어떻게 잘 건강관리 잘 하고 계시나요?
예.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도 저희 개인정보 관련 업무 담당자분들께서 또 열심히 또 시청을 해주실 텐데 오늘도 아주 유익한 내용들로 저희가 같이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죠.
네. 네네. 네.
변호사님, 그 기업이나 기관 입장에서 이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어떤 광고나 홍보를 진행할 때 보통 문자나 영상 등을 휴대폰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또 요즘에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바로 이 부분에서 사업자들이 법을 위반하기 쉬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광고를 스팸 메시지라고 부르는데 법률적으로는 이 스팸이 어떤 개념인지 정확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통상 일상생활에서 스팸, 뭐 스팸 메일, 스팸 문자, 스팸 전화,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용어로 많이 쓰이는 스팸이라는 단어는 뭐 예상하고 계시겠지만 법률 용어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그 어원에 대해서는 여러 이제 설왕설래가 있지만, 과거 spiced ham의 줄임말로 통조림 햄 제품으로 사용되던 스팸이 그 어원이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음. 어.
과거 7, 80년대에 TV를 틀기만 하면 이 스팸 제품에 대한 광고가 이제 엄청나게 많이 쏟아져 나왔나 봐요.
네.
결국 그 원하지 않는 공급과잉인 상태를 가리켜 사람들이 점차 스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90년대에 이르러서 인터넷을 통한 대화 통신망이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오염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생겼는데요. 이때 쓸데없는 대화나 무분별한 광고성 정보가 아주 많이 퍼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통신망에서의 현상이 마치 TV에서의 스팸 제품 광고와 같다고 해서 인터넷이나 통신망에서 원하지 않는 대화나 무분별한 광고를 가리켜 스팸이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한 것이 오늘날 스팸 광고의 유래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우리나라 관련 법령인 정보통신망법상으로는 전자적 전송 매체를 이용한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 이렇게 이제 규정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스팸 규제는 법률적으로만 보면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에 대한 규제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전자적 전송 매체를 이용하는 이상 전화, 팩스, 이메일, 메신저 프로그램 등을 모두 아우르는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정확한 법률적 표현으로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들이요, 말 그대로 수익 창출 목적의 광고성 정보를 고객들에게 무분별하게 전송했다가 처벌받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다고요.
네. 네네. 예, 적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요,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에 대해서 신고나 민원을 제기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식들을 관련 기관 등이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광고성 정보를 불법적으로 전송했을 경우 적발이 되거나 처벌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네.
주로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처음에는 한 300만 원 전후의 과태료를 받는 수준을 그치지만 그 이후로는 위반 횟수에 따라서는 최대 3천만 원까지 부과될 수도 있고요. 따라서 기업이나 기관 입장에서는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를 전자매체를 통해 전송하기 전에 반드시 스스로 관련 규정에 맞게 전송을 위한 요건을 모두 구비하고 있는지 철저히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기업이나 기관이 적법하게 이 광고성 정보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준비하면 될까요?
예, 광고성 정보를 이제 전송하기 위해서 정보통신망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게 딱 세 가지입니다.
네.
첫째는 수신자로부터 명시적인 사전 동의를 받는 경우, 둘째는 이미 기존의 거래관계가 존재하고 그 거래가 종료된 날로부터 6개월간 같은 종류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전송하는 경우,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방문 판매법에 따른 전화 권유 판매자가 전화 권유를 하는 경우입니다.
네.
이 중 말씀드린 둘째와 셋째는 비교적 요건이 명확하고 기간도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이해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고요. 그 적용도 매우 이제 제한적입니다. 문제는 첫 번째 말씀드린 수신자로부터 명시적인 동의를 받는 경우인데, 실상 대부분의 적법한 광고성 정보 전송이 이러한 사전 동의를 거쳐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동의를 받는 과정에서 분명히 또 주의해야 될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상당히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법률적으로 해석하기 좀 쉽지 않은 이슈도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우선 이러한 광고성 정보 전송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정보통신망법에 따른 사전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한다는 점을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이러한 광고성 정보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수신자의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등과 같은 개인정보의 이전이 대전제가 되기 때문에 정보통신망법 이외에 추가로 개인정보보호법도 적용이 된다고 통상 이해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정보통신망법의 주무부서인 방송통신위원회와 개인정보보호법의 주무부서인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수신자로부터 이런 동의를 받을 때 첫 번째 정보통신망법에 따른 광고성 정보 전송 동의와 두 번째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광고나 홍보 등 마케팅 이용에 관한 동의를 각각 구분해서 별도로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태도를 엄격하게 이제 관철하면요, 광고성 정보 전송 동의 그리고 마케팅에 관한 동의라는 두 개의 선택 동의를 미리 받아둬야 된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다만 이제 동의를 받는 특정 상황에서 개인정보 처리자가 해당 연락처를 수집하는 선택적 목적이 오로지 광고성 정보를 전송하는 것, 그런 거 하나만 있는 경우에는 이들 동의를 한꺼번에 받아도 무방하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제 개인적인 또 다른 생각이 하나 있는데요. 법률적으로 볼 때 정보통신망법은 개인정보보호법의 특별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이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광고성 정보 전송에 관한 동의는 당연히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것이 전제된다고 평가되기 때문에 특별법 우선의 원칙에 따라 특별법인 정보통신망법에 따른 광고성 정보 전송에 관한 동의 하나만 받으면 일반법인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동의는 받지 않아도 된다고 보는 것이 법 해석의 일반론상 타당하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 주무부서들은 이런 입장에 동의하지는 않고 있지만 현재 이제 저와 같은 비슷한 주장을 제기하고 있는 학계와 산업계 전문가들이 적지 않으니 이 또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 개인정보를 다루는 만큼 법률적인 해석이 그리 간단한 건 아니었습니다. 이 전자적 매체 활용을 위한 수집 정보에 수신자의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등이 포함되기 때문에 개인정보보호법의 적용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고 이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 모두 충족해야 된다는 건데요. 따라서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첫째, 광고성 정보 전송 동의와 둘째, 마케팅에 관한 선택 동의까지 모두 받아야 법규를 준수할 수 있다는 점을 짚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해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나 꼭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 있으면 아래 안내되는 이메일 주소 보안@보안뉴스.com 또는 유튜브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진환 변호사와 함께하는 개인정보 보호의 모든 것, 개인정보 지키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김진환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